치즈 부족해. 지금 안 녹잖아. 아우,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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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됩니다. What's up 여러분, 오늘 메뉴 아이템은 짜계치입니다.
형, 짜계치가 뭔지는 아세요?
피디님 나한테 알려주기 전에 나 아예 몰랐어. 짜파게티하고 계란 and 치즈. 내가 조금 알아봤는데 파 김치랑 먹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다. 그래서 오늘 짜계치는 엔강 스타일로 할 거야. 일단 난 건면으로 할 거야. 조금 더 건강하게. 그리고 치즈는 공장에서 약간 그런 치즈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real 치즈 쓸 거야. 이거 구다 or 고다. 다음에는 트러플 오일로 끓일 거야. 이거 진짜 맛있을 거야. 나 트러플 맛을 자체가 너무 좋아하니까 이거 진짜 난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And 마지막에 고춧가루 하는데 페퍼론치노 조금 다르게 약간 수입 거. 오, 약간 훈제 맛 있어. 본격적으로 우리 시작하겠습니다.
보통 라면 삶을 때 냄비에다 하지 않아요?
아, 내가 일부러 하는 거야. 왜냐면 시청자들한테 좀 더 잘 보이게.
아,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나 짜파게티 이거 처음 만든 거예요. 그래서 내가 instructions 읽어야 돼요. 물 600ml를 끓인 후 면과 후레이크 넣고 5분간 더 끓입니다. 물을 8스푼, 8스푼? 8스푼 정도만 남기고 따라 버린 후 짜장 스프와 볶음 짜장 소스를 넣고 잘 비벼 드시면 됩니다. 오케이.
형, 짜장면은 드셔보셨죠?
당연하지. 짜장면 진짜 좋아해. 여러분들 트러플 오일 좋아하세요? 와, 장난 아니야. 그 트러플 향 있잖아.
오늘 재료비가 좀 호화스러운 거 아니에요?
나 원래 집에서 하나 있긴 있는데 다 떨어져서 새로운 거 주문했어. 페퍼론치노 내 거고 이 파김치 내가 사실 마트에서 사는 거야. 건면, 지방 12g, 탄수화물 83, 좀 높은 편이야. 근데 칼로리는 480 칼로리. 짜파게티랑 한번 비교하자. 아, 이거 발음이 너무 어려워. 짜파게티?
파.
짜파게티.
좋아요.
짜왕 좋아해? 아니면 짜파게티?
근본은 짜파게티예요.
근데 가끔 새로운 버전 더 맛있을 수도 있어. 아, 플레이크 지금 넣어야 되지. 아, 맞아, 맞아, 맞아.
형, 근데 계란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먼저 해야 했어. 막. 면 다 끓이고 여기 안에 넣고 프라이드하고 이렇게 할 거야. 그렇게 하면 사실 더 좋아. 계란 프라이 차가워지지 않을 거야.
면이 차가워지잖아요.
다시 프라이드 하잖아. 피디님. 이번에는 약간 튀김으로 할 거야. 기름 많이 넣고 아주 뜨겁게.
중식 스타일.
중식 스타일. 그렇지.
형은 짜장면 언제 처음 드셔보셨어요?
캐나다에서.
돼지고기 먹고 난 후에 짜장면 갔어. <laughs> 말이 안 되지 그거 원래. 대학교 때 나 진짜 많이 먹었어. 거의 프로페셔널 먹방 유튜버처럼.
짜장면이 중국 음식 아닌 거 알아요?
짜장면은 is a fusion. Chinese sauce, but 한국 스타일로 만들었어. 인천에서 처음 제일 큰 시장에서, 어? 맞지?
공부해 오신 거 아니죠?
공부 아니라 그냥 원래 기본 역사잖아.
형은 짬뽕파예요? 아니면 짜장면파예요?
무조건 짜장면이지. 나 짜장 밥 좋아해. 약간 조금 덜 가공 음식이라서.
이제 한국에서 부먹 찍먹 논란이 많잖아요. 형은 어디?
나 찍먹. 옛날에는 부먹이었어.
같이 밥 먹는 사람이 소스 맘대로 부으면 어떡해요?
왜 피디님 싸워? 이렇게 하면?
아니, 저는 부어도 먹고 찍어도 먹어요.
난 욕해. 오케이, 오케이. And then put a little pepperoncino on here. On the eggs.
고추향이 막 나요.
고추향? 아, 그래? 오. 오, this cheese. Okay. Oh, shit. 붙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Put that later. 이거, 아, 짜장 소스네. 이거 처음이야, 여러분. 처음이야. 이제는 면 볶아야 돼. Put a lot of oil, huh?
면을 볶아요? 거기다가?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와, 진짜 진해. 아, 이거 기름. 이거 안 넣어도 돼. 오히려 내가 이거 조금 더 넣을게.
향 인정.
괜찮아? Get all that sauce, the seasoning. 짜장면 이렇게 하잖아, 한국 사람들. 응? 알지, 나? 응? 오. Like that, like that. 세가 하자. 세가 하자. The 계란 on top. 아, 계란 조금 못했어 오늘, but 있긴 있어. 자, 여러분, 완성됐습니다. 일단 한번 면만 먹어보자. 트러플 오일 때문에, oh my God, 진짜 맛있어. 치즈랑 한번 먹어보자. Oh, look at this.
Oh my god. 고다 치즈는 완전 깊은 맛 있어. 이거 한번 먹어보면 옛날 그 가공 치즈로 짜계치 못 먹을 것 같다, 진짜. 진짜 맛있어. 그리고 파김치로 짜파게티 먹는 게 맛있다고 들었어. 한국 스타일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오. 파김치는 아삭아삭한 약간 fresh, 상큼한 맛 추가하는 거야. Oh my god. 그리고 이 트러플 오일 때문에 달콤한 향, 달콤한 맛을 추가하는 것 같아요. Oh my god, 계란. 좀 더 추가할게. 와, 이거 포인트야. 마지막에 그냥 살짝 이렇게 뿌리면 돼. 그런 트러플 오일 맛을 엄청 많이 난다. 아, 이렇게. 약간 그 아삭한 식감이 너무 잘 맞는 것 같다. 조화로워. 짜계치 진짜 맛있네. 와, 두 개. 그 뭐지? 그 이소룡 그 쌍절곤 같다 지금. 솔직히 치즈 부족해. 그래서 나 아이디어 하나 있어. 지금 안 녹잖아. 조금 녹는 치즈 제일 맛있잖아. 엄청 중요해. 아우, 오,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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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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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됩니다. 오우, 오, 이거 봐. 치즈 완전 shiny 됐잖아. 아, 아까 깜짝 놀랐어. 요리는 이렇게 exciting하게 하는 게 재밌잖아. 치즈 봐. 이 짜계치는 완전 업그레이드 된 스타일입니다. Another level.
짜계치 키포인트는 좋은 quality 있는 치즈 써야 돼. 그리고 그 봉지에서 주는 기름 쓰지 말고 좀 더 좋은 기름, 올리브유, 코코넛 오일도 괜찮고 버터로 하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다음에는 버터로 해야 되겠다.
계란은 어떠셨어요?
되게 바삭했어. 조금 부셔졌어. 근데 이쁘지 않았어. 인정. <laughs> 치즈. 몰라. 오오오오, 떨어진다. 원래 안 볶아?
원래는 끓이다가 그냥 소스 넣고 더 끓이죠.
Last. 와. 따봉 따봉. Oh my god, 여러분. 짜계치 <gasps> 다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들, 내가 방금 만들었던 것처럼 한번 해보세요. 건면이라서 조금 더 건강해. 좀 더 고급스러운 치즈. 머신으로 이렇게 만든 치즈 아니라. 그리고 다른 기름. 이 봉지에서 주는 기름 쓰는 것보다 코코넛 오일, 뭐 올리브 오일, 트러플, 버터. 그리고 아마 건강도 훨씬 더 좋을 것 같다. 이 봉지에 있는 기름이 솔직히 말하면 몸에 되게 안 좋아. 그래서 이런 좀 더 좋은 기름이 있으면 더 맛있고 더 건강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나처럼 볶음면, 파스타처럼 나처럼 이렇게 하면 그럼 소스를 좀 더 잘 흡수해요. 너무 맛있었어요, 여러분들. 이거 새로운 메뉴 아이템 하나 만들었어. 네, 여러분, 짜계치 먹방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는 다른 맛있는 먹방 영상 기대하세요.